근데 오늘 치과 왜 가는 거야?
나 재교정 때문에. 재교정 해야 될 것 같아.
보자.
응.
충치 때문에 가는 거 아니야?
아니야.
맨날 사탕 먹고 있잖아. 충치 때문 아니야? 이실인 거 아니야?
무슨? 무슨 <laughs> 겉기침이 나오네.
잔돈 받았어?
어, 어, 잔돈 받았는데 내 정신을 놓고 온 것 같은데?
아, 그래?
아, 아파. 아.
안녕하세요. 안 무서워?
어, 안 무서워.
나 여기 울렁증 있어서.
그래, 나도 치과 별로 안 좋아해. 오늘은 검진만 하는 거니까.
증 작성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접수해드릴게요. 근데 여기는 진짜 한국 같다, 그냥.
음.
응. 한국 치과 같아.
다 한국 분이신데?
그치? 근데 분위기도 그냥 한국 치과 분위기야.
음, 빨리 나가고 싶어.
<laughs> 오빠는 오늘 검진 안 하잖아.
그래도 트라우마가 있어.
그냥 일단은 치과라는 자체가.
어, 어릴 때 트라우마 있어.
아, 그래?
음.
어, 어.
연예인인가? 어?
어, 박수홍 아니야?
그렇네. 이 사람 알아.
누구?
가수.
아, 베트남 가수?
음.
네. 따라오시면 되세요? 네네. 간다.
응. 다녀와.
어, 안 가요? 같이 가자.
좀 무거우세요.
네, 꽤 무거운데요?
고기 몇 인분 시킬까?
귀 안에 뭐가 좀 쏙 들어갈 거예요. 시선은 정면 보시고요. 어금니는 계속 물고 계시고요. 정면 보세요. 네, 그대로 계십시오.
어, 이거 어디 외계인이지? 깐따삐야 별인가?
나 아닌 것 같은데? 나야?
여기는 보시면 안 되고요.
아, 여기 볼까요?
계속 여기 정면을 보셔야 돼요.
아.
시선 여기 절대 보시면 안 돼요. 가겠지만 시선이. <laughs> 요거는 이렇게 앞뒤 쓰리디 모습으로 음, 네, 정면 모습 먼저 찍고요.
와, 너무 신기하다. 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 smile, big smile. 그렇죠. 그대로 계세요. 하나, 둘. 다시 한번. 하나, 둘. 어, 또 활짝 스마일. 네.
사진만 찍네?
오빠 나 좀 부끄러워. 얼굴 정밀 검사하는 것 같아.
사진 찍어 왔지 여기.
어.
솔직히 얘기해.
나 오늘 앨범 자켓 하나 만들려고.
졸업 앨범 아니야 이거?
치과 졸업했으면 좋겠다. 교정 졸업. 교정하시는 분들이라면 다들 공감하실걸? 아, 근데 아, 나 부자인 거 티내면 안 돼.
금부자네? 요즘 금시세 많이 오르지 않았나?
안 돼!
아, 나 하나만.
아니, 나 부자란 거 티내면 안 된단 말이야.
<laughs> 하나만. 하나 정도 줄 수 있잖아.
오빠도 있잖아. <laughs> 욕심쟁이.
어, 원장님 오셨나봐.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어, 혹시 유튜버 아, 스카이 씨 맞죠?
아, 네. 네, 아, 안녕하세요.
아, 반가워요. 네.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지금 스카이 씨 사진을 찍어서 지금 컴퓨터에다 입력을 해서 진단을 하기 위해서 보고 있는데요.
네. 네. 아, 네네.
얼굴이 굉장히 미인형이세요.
잘 들으셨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입안이 엄청 많이 부자세요.
네.
<laughs> 네, 어, 관리도 잘 돼 있고, 그다음에 충치치료도 예전에 다 하셔서, 이제 뭐 크게 문제가 되는 건 없는데, 예전에 교정을 하셨는데, 이제 자꾸 재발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재발이 자꾸 되고 이런 부분이 있어서, 요번에 저희가 다시 재교정을 해서 재발되는 부분을 다시 좀 예쁘게 고쳐놔 드릴게요.
음. 아, 감사합니다.
네네.
네.
더 이뻐지면 어떡하죠?
아, 선생님만큼 하, 하겠습니까?
아, 감사합니다.
<laughs>
금 하나만 주라.
나 부자인데 왜?
그러니까 하나만 주라. 나 금 하나만 주라.
욕심쟁이 오빠도 있잖아요.
나 하나만 주라. 너가 더 많아서 그래.
하늘 씨 치아 상태는 아주 좋은데요.
네. 네, 아.
관리도 잘 하고 계시고, 그다음에 뭐 특별하게 충치나 이런 것도 없으시고, 그냥 전반적으로 좀 지금 재교정만 하시고 치아 미백만 하면 훨씬 더 좋아지시겠어요.
음.
다행이네. 그럼 금 하나만 주라.
<laughs> 진짜 금부자예요.
아, 선생님까지 왜 이러세요?
아이고, 아, 그러네요.
라이트 주세요.
네.
뭐 요렇게 좀. 근데 하늘 씨 이를 너무 좀 빡빡 닦나 봐요.
네.
엄청 세게 닦죠.
네, 좀요.
근데 그래도 그만, 그거는 이제 좀 살살 닦아야 될 것 같아요. 잇몸이 너무 얇아졌어요, 여기가.
네. 아, 그래요?
네. 이쪽 잇몸은 달아, 좀 빡빡 닦으면 좀 얇아지거든요. 소위 말해서 좀 닳아요.
음, 네.
그래서 너무 빡빡 닦는 건 좀 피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왜 분노의 양치질은 아니지만 그래도 너무 깨끗하게 닦겠다는 생각을 하고 막 이렇게 너무 세게 닦으면 잇몸이 많이
아, 네. 네네네. 아,
음,
얇아진데 지금 하늘 씨 같은 경우에는 앞니 같은 경우가 좀 잇몸이 많이 얇아져 있어요.
음.
네, 네,
음.
그러면 금은 무사한가요?
네. 금이요? 아니요, 금 무사하지 않아요. 금 너무 오래됐어요.
다, 달았어요?
<laughs> 네.
조심해.
아, 아껴야겠네.
네. 어, 근데 하늘 씨 진짜로 다니면서 맛있는 데 많이 찾아다니시잖아요.
네네.
근데 진짜 맛있어요? 저 진짜 물어보고 싶었어요.
아니, 그게요, 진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안 믿어주시는데요.
아니, 네.
제가 안 맛있을 수가 없는 게 저희는 항상 맛있는 거를 찾으러 다니거든요. 그래서 왜냐면 저희가 저희 영상을 보시고 또 다른 분들이 찾으러 가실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맛없으면 좀 실망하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가 항상 저희도 막 검색 검색하고 막 물어물어 봐서 맛있는 데 찾아서 가는 거라 안 마실 수가 없어요, 사실.
네. 아, 그렇구나.
네.
아, 그래요? 그러면 여, 여태까지 다녀보면서 제일 맛있었던 데는 어디?
길거리 음식 중에요.
네네네. 뭘, 뭘 먹으면 실패하지 않을까?
어, 길거리 음식 중에
반미 빼고.
밤에 빼고 혹시 영상 중에 그 라이스 페이퍼에 라이스 페이퍼에 뭐 망고 채 썰어서 넣고 메추리알 넣고 그거 아세요?
네. 아, 예, 예, 예. 네, 네, 네. 네.
반창꾼이란 그거 맛있어요.
반창군. 네, 봤어요.
그거 진짜 맛있어요.
어, 그거 진짜 맛있어요?
네, 그냥 드셔도 근데 향채를 좀 못 드시는 분들은 좀 힘들 수도 있는데 네, 저 같은 경우는 향채 못 먹는데도 맛있게 먹었어요.
음, 네, 네.
그거는.
아, 그래요?
네, 되게 맛있더라고요.
아, 그럼 그거 반, 반, 반짱꾼 그거 꼭 먹어보도록 할게요.
반창꾼. 네, 네, 추천합니다.
네.
<laughs> 선생님은 여기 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아, 저 이제 온 지 한 달 됐는데요.
아,
어, 맛있는 게 베트남 호치민에 너무 많아가지고 사 킬로그램 쪘어요.
아, 진짜요? <laughs>
아니, 너무 맛있는 게 많아가지고 진짜 살이 매일매일 살이 찌고 있어요. 너무 고민돼요.
근데 한 달, 한 달 정도 되셨는데 이제 앞으로 먹을 게 더 많으실 텐데.
네, 저 그래서 코이티비 열심히 보고 거기서 나오는 맛집들 지금 한 군데씩 찾아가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네, 많이 추천해 주시고 영상 많이 찍어주세요.
네, 그럼 저희가 더 열심히 맛있는 데를 찾아볼게요.
네, 네, 화이팅!
<laughs> 화이팅!
네, 화이팅!
이렇게 어색하게 대화를 한다고?
아니, 치과에서 이런다고? <laughs> 나 이렇게 누워서?
네, 오늘은 다 끝나셨고요. 이제 다음번에 오면 교정 장치를 붙일 거니까 다음번부터 시작할게요.
네. 아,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 전에 장치 붙여보셔가지고 조금 많이 처음에 붙이면 힘드실 수 있는데, 네.
알죠. <laughs> 알죠.
<laughs> 그래도 예뻐지니까 참아야죠, 뭐.
네, 네, 참아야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네.
그럼 다음 주에 교정 시작하는 거야?
응.
이렇게 갑자기?
어.
네, 그러면 오늘 진단한 결과 토대로 비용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아, 네.
일단은 지금 하늘 씨는 방송을 하시는 분이니까 이거로 클리핏이라고 해서 도, 그 치아색 나는 장치를 붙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아,
그 다음에 저의 권한으로 지시를 해드릴게요.
아, 진짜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럼 저 이걸로 할게요.
네네. 네네.
근데 선생님은 왜 오신 거예요?
아, 처음에 저는 그 아이 교육 때문에 호치민으로 이민 오는 거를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 심플라인에서 스카우트 되어서 왔어요.
아, 오, <laughs> 오.
<laughs>
그러면 한국에 계시는 시청자분들께 한마디만 해주세요.
<laughs> 갑자기?
갑자기요? 네, 저기, 어, <laughs> 너무 어색해, 이거?
예, 말씀 감사합니다.
어, 네, 저 호치민에 맛있는 거 많으니까 호치민에 많이 놀러 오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